내가 중학교 2학년이던 때 칠곡군 왜관읍 외곽에 버려진 터널 하나가 있었다. 일제시대 기차가 지나다녔다는 이야기만 남아있는 곳. 봉사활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기 전 우리는 담력 시험 삼아 그 어둠 속으로 들어갔다. 한때 동자승 생활을 했던 형은 들떠 있었고 나도 그저 장난삼아 따라갔다. 터널 안은 햇빛이 닿지 않아 축축하고 차가웠다. 벽에는 증기기관차가 남긴 그을음이 군데군데 묻어 있었고 우리는 플래시를 켜 사진을 찍으며 천천히 걸었다. 끝쪽으로 갈수록 공기는 더 무겁게 느껴졌다. 그때 형이 갑자기 내 팔목을 꽉 잡았다. 손은 떨리고 목소리는 낮았다. 나가자. 나는 이유도 모르고 끌려 나왔다. 밖에 나오자 형은 숨을 고른 뒤 조심스럽게 말했다. 모래가 쌓였던 위쪽에 새하얀 게 떠 있었어. 그걸 보고 나니까 갑자기 머리가 막 아프고 뭔가 험한 게 있는 것 같았어. 나는 아무 느낌도 없었다. 형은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았고 우리는 집으로 돌아왔다. 내가 터널에서 찍은 사진들을 형에게 보낸 뒤 골아 떨어졌다. 그날 밤 이상한 꿈을 꿨다. 끝없는 어둠 속을 달리고 있었다. 빨간 빛조차 스며들지 못하는 터널, 숨막히는 공기, 뒤에서 누군가 쫓아오는 소리. 출구는 보이지 않았다. 아무리 달려도 끝이 없었다. 깨어났을 때 온몸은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다. 다음 날 아침 형에게서 사진 한 장이 왔다. 바닥에 누군가가 직접 그린 듯한 빨간 동그라미. 곧이어 메시지 두 통이 도착했다. 찍은 사진 전부 지워라. 그리고 한 놈이 기어온다. 그 말의 의미를 나는 알 수 없었다. 터널 어딘가에 떠있던 그 흰 것, 형이 본 그 무엇의 시작은 아직 끝나지 않은 듯 보였다. 어쩌면 이미 기어나왔을지도 모른다.